화성에서도 대보름 축제가 열렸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질병, 재앙으로부터 풀려나고 또 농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용줄 달리기가 펼쳐졌는데요. 우리 동네 정보통과 함께 만나보시죠.
평범하지만 어딘가 고향의 따뜻한 정을 품은 듯 아득함이 감도는 이곳은 화성에 위치한 기안 일동입니다. 지난 21일 오전 기안 일동은 마을이 특별한 행사 준비로 분주했는데요. 바로 200년의 전통을 이어온 정월대보름맞이 용줄다리기 축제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흥겨운 우리가락이 마을을 가득 채우자 사람들이 하나둘 나와 구경하기 시작했는데요.
기안 일동으로서 저희 마을은 120가구 정도 되는 그 마을로서 마을이 삼태기처럼 아늑한 그러한 그 동네입니다. 오늘 대보름을 맞이해서 민속놀이와 줄다리기를 하고 그 민속의 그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축제가 시작되기 전 차가운 날씨에 얼어붙은 속을 녹여줄 푸짐한 음식이 먼저 준비되는데요. 토실한 살코기에 뽀얀 육수를 부어 만든 고깃국은 물론 맛깔스러운 찰떡과 김치, 나물 반찬까지.
동네 어르신들 모시고 기안이 주민으로서 자부심도 있고 자랑스럽죠.
아, 예, 오래간만에 만나는 친구도 있고 또 뭐 여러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고 아주 만나니까 기분이 좋지요.
고소한 냄새로 침샘을 돋우는 고기를 안주 삼아 정월 대보름날 아침에 마시면 귀가 밝아져 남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다는 귀발기술도 한 잔. 아이들도 빠질 수 없습니다. 꼭꼭 씹어 꿀맛 같은 점심 식사를 마치고
아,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하죠. 그야말로 기안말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화목하고요. 이렇게 전체 어르신들이랑 애들도 뭐 다 온 가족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게 웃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든든하게 속을 채운 아이들은 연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는데요. 색동과 태극무늬가 그려진 연에 실을 연결하면 멋진 방패연이 뚝딱 만들어집니다. 물레를 받아들고 하늘 높이 나는 연을 조종해 보는데요.
나는 딴 게 아니고 여기는 진짜 살기 좋은 고장입니다. 아주 기안이가 여기가 전통이 있는 고장입니다. 예, 좋은 점은 많고 모든 게 재밌고 아주 기쁩니다.
고유의 민속 의식을 통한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며.
오후가 되자 드디어 개막식과 함께 본격적인 줄다리기 축제가 시작됩니다. 한쪽에서 등장한 커다란 줄. 바로 이날을 위해 준비된 용줄인데요.
30명이 넘는 남자들이 함께 들어야 들 수 있을 만큼 굵고 기다란 크기. 암줄과 수줄로 나뉜 용줄은 마을 주민들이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줄다리기도 처음 봤고요. 아이들하고 같이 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농경문화에서 달은 음인 여성을 상징하며 출산, 물, 식물 등을 뜻했는데요. 따라서 원래 줄다리기는 첫 보름달이 뜨는 밤에 하는 것이 원칙. 하지만 안전을 위해 조금 이른 시간에 시작됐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신랑과 각시가 각각 줄 위로 올라타 줄을 이끄는데요. 사물놀이와 함께 드디어 마주한 두 줄. 줄다리기를 하기 위해 암줄과 수줄의 두 고를 연결해 기념옥으로 결합니다.
용줄다리기는 풍년을 기원하며 주민의 화합과 건강을 계승시키는 데 있다고 봅니다.
주민들의 열렬한 응원과 함께 줄다리기가 시작되는데요. 남자 대 여자 편으로 갈라 한참 힘겨루기 끝에 여자 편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평소에 이런 거 볼 기회가 없었는데 진짜 이런 전통 문화를 계승해 나간다는 게 너무 좋았고 애들도 뜻깊은 하루가 됐다고 너무들 좋아해요. 예.
모두 마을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모여갖고 전통에 따라갖고 올해도 풍년을 기하는 그런 축제로 해갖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점점 차츰 젊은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그거를 이제 조금이라도 남아서 이제 지키자라는 이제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기안동 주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새해 첫 보름달이 뜨는 날은 설날만큼 의미가 큰데요. 줄을 힘껏 당기며 지역의 화합을 다지고 풍년을 기원했던 옛 선조들. 200년 전통의 용줄다리기가 아이들에겐 더없이 좋은 세시풍속의 체험을, 어른들에겐 옛 정취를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